음, 이번 시간에는 그 주방 장비 및 그 기물 관리의 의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호텔이나 이제 외식 기업체들의 어, 주방 시설과 장비에 대한 이제 조직적, 체계적인 이제 관리 및 사용 방법의 숙지는 그 오직 주방 종사원들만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방 관련 그 모든 종사자들에게 책임과 의무감을 철저하게 주지시켜 어, 관리 절차에 따라 이제 주방의 업장별 장비와 기물들을 관리하는 것이 이제 매우 적절한 방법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이제 생산하는 모든 조리 상품은 일 차적 가공 처리를 거쳐 화학적인 이 차적 과정을 거친 후 마지막 삼 차적, 삼 차 이제 물리적 기능적 절차를 거쳐 하나의 이제 경제적 상품으로 어, 창출하는 어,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서 이제 고객의 욕구와 다양한 기호의 특성에 맞도록 이제 기본적인 관리 과정을 이제 적용시켜 주어야 합니다. 주방 장비 및 기물들의 이제 관리 목적은 현행 사용 품목의 이제 원활한 작업 수행을 위한 것임과 동시에 미래 지속적인 기능 유지를 위한 것이 궁극적인 목적일 것입니다. 이러한 이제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먼저 시설물에 대한 사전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과 용도, 어, 사용 연한 및 생산지 등을 파악해서 적절한 기법을 적용시켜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사용자의 능력 정도에 따라 시설물을 관리해야 합니다. 적재적소에 배치된 시설물과 인원의 배합은 주방 운영을 위한 어, 최선의 어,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그 조리 장비와 기물은 어, 사용 방법과 기능을 충분히 숙지하고 어, 전문가의 지시 등에 따라서 확실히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장비의 사용 용도 이외에 이제 사용을 금해야 하고요. 어, 장비나 기물에 이제 무리가 가지 않도록 어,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장비나 기물에 이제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사용을 중지하고 어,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그다음에 전기를 사용하는 장비나 기물의 경우 이제 전기 사용량과 일치 여부를 확인한 뒤에 사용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수분의 접촉 여부에 좀 신경을 써야겠죠. 그 다음에 사용 도중 어, 모터에 이제 물이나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고 어, 주변을 어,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제 주방 장비 및 어, 기물의 이제 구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의 내용과 주방의 특성에 맞도록 주문하여 만들어지는 것을 구입한다. 그다음에 음식 시설 업체의 기준과 규모, 경제적 지불 수준, 어, 제작자의 요건 등의 차이를 두고 이제 어, 구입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구입 가격이 비싸지만 영업 주방의 특성과 서비스 방법에 필요한 요구 내용이 일치한 제품이라는 이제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제작 주문 시 이제 고려사항은 이제 간단히 살펴보면 그 메뉴의 내용과 종류의 및 분량, 그 다음에 최대 수용 능력, 어, 그다음에 주방의 규모와 서비스 방법, 그 다음에 음, 특별 메뉴 개발, 그 다음에 시설물의 위치 변경. 그래서 주방의 이제 장비나 기물의 가치는 이제 장비나 기물의 사용 용도와 성능을 이제 만족스럽게 수행할 수 있는 가능성에 따라 이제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주방 장비나 이제 기물의 가격이 비교적 소액의 물품이라도 소홀하게 다루면 안 되지만 이제 모든 장비나 기물의 구입 가격이 고액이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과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방 장비 및 기물 구입 관련자는 보통 조리 장비나 기물의 사용 경험이 부족하고 기능과 사용상의 유의점에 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외국 제작자의 이제 카탈로그만 보고 새로운 모델과 신제품이면 무조건 장비나 기물 기기들이 이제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물 구매자는 사전에 충분한 이제 사용 용도와 성능을 어, 검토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방에 이제 기물과 장비를 어, 제작 주문에 의해서 어, 구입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제 음식의 내용과 주방의 이제 특성에 맞도록 어, 주문해서 만들어지는 것을 이제 구입을 하고요. 어, 이러한 방법이 이제 음식 시설 업체의 이제 기준과 규모, 경제적 지불 수준, 제작자의 요건 등의 이제 차이를 두고 구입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구입 가격이 이제 좀 비싸죠. 어, 그렇지만 이제 영업 주방의 이제 특성과 어, 서비스 방법에 이제 필요한 요구 내용이 이제 일치한 제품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유의할 점은 이제 주방의 공간과 특성과 메뉴의 종류 및 서비스 방법에 따라 주문 내용을 세분화하여 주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방 장비나 이제 기물을 특정 요구에 맞도록 주문하려면 이제 다음의 내용을 이제 고려해야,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메뉴의 내용과 이제 종류 및 분량, 그다음에 최대 수용 능력과 주방의 이제 규모와 서비스 방법, 그다음에 특별 메뉴 개발, 그다음에 시설물의 위치 변경 어, 등을 이제 제작 주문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카탈로그에 의한 구입. 그래서 어, 제조업체의 이제 표준 상품이 나타난 이제 카탈로그를 보고 이제 선택해서 구입을 하는데, 그 상품 광고 또는 이제 기기나 장비가 전시된 전시장에서 기기의 이제 가동 성능을 확인한 다음 그 물건을 이제 선택해서 구입하는 방법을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 이제 구입한 장비나 기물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능별 사용 방법을 이제 숙지하는 것이 이제 우선입니다. 그래서 어, 주방 시설물의 이제 구입자가 구매자가 이제 카탈로그에 의한 조리 장비 및 음, 기물을 구입하고자 할 때는 이제 제조업 업체의 이제 표준 상품이 나타난 카탈로그를 보고 이제 선택해서 구입을 합니다. 대부분 이제 관리자는 이 카탈로그에 의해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제작 기기를 이제 구입할 때보다 정확한 요구사항은 이제 그리 많지 않으나 어, 필요한 그 요구사항에 이제 부합되도록 좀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품 광고 또는 이제 기기나 장비가 전시된 전시장에서 기기의 이제 가동 성능을 확인한 다음 그 물건을 선택해서 구입하는 방법을 주로 이용하고 있고요. 그 이러한 이제 방법을 통해 구입한 장비나 기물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능별 사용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이제 우선입니다. 그래서 조리 그 장비를 어, 살펴보면 이제 주방에서 사용되는 이제 모든 장비나 기물 및 이제 기기 등은 이제 항상 어, 청결한 상태로 유지하고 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점검을 실시하여 어, 조리 업무에 차질이 없도록 하는 것이 이제 원칙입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이제 조리 업무 과정상 공간에 배치되어 있는 기물의 종류는 이제 조리 장비와 기물 어, 구, 구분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그 종류와 이제 관리 방법을 상, 살펴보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조리 장비는 이제 어, 오븐이 있으면은 그 주방에서 오븐 사용의 정도로 볼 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장비로 여겨지고요. 어, 오븐의 연료는 이제 가스나 전기를 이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윗부분은 이제 보통 렌지가 이제 설치되어 있거나 각종 팬을 이용해서 이제 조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랫부분은 이제 오븐의 역할로서 굽거나 익히는 요리를 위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장비입니다.
그래서 관리를 위해서 이제 항상 그 오븐 클리너를 이용해서 그을림을 깨끗이 닦아주고 그 부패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주 이 회 정도 이제 청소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제 그리들입니다. 그래서 그리들의 두께는 이제 십 밀리미터 정도의 철판으로 만들어진, 어, 번철로서 이제 달걀 요리라든지 팬케이크, 샌드위치 등 이제 고기의 기타 재료를 동시에 대량으로 구울 때 이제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들은 이제 항상 열을 가하기 때문에 팔십 도 정도에서 이제 닦는 것이 기름때도 잘 벗겨지고, 어, 관리가 좀 용이하다. 어, 그 다음에 tilting skillet, 어, 저 바닥이 이제 두꺼운 그 철판으로 만들어진 이제 팬이고요. 어, 음식이 완성되면 이제 기울여서 쏟을 수 있기 때문에 굽고, 뭐 삶고, 어, 끓이는 등의 이제 용도가, 어, 아주 다양합니다. 그다음에 열원은 이제 전기, 전기고요. 어, 파열 현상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최고 온도 이용, 이하에서 이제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리용 밥솥, 어, 라이스 쿠커죠. 그래서 밥을 이제 많이 필요로 하는 그 단체 급식소에서 주로 사용하는 밥솥으로 가스를 이제 열원으로 합니다. 그래서, 어, 항상 청결히 관리하고 또 조리가 끝나면 이제 마른 걸레로 좀 닦고 뒤 문을 열어놓고 이제 좀 환기를 시켜야 합니다. 다음은 이제 제빙기. 어, 그래서, 음, 제빙기는 이제 일반 주방과 제과, 제과 제빵 주방에서 이제 사용되는 장비로 필요한 양만큼 이제 주사위 모양의 얼음으로 이제 만들어내고요. 어, 제빙기 사용 시 이제 얼음을 퍼낸 다음에는 반드시 이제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음식 절단기, 어, 그래서 각종 이제 식재료나 음식, 어, 고기가 필요한 형태로 얇게 썰 수 있는 이제 장비고요. 어, 사용자나 이제 관리자는 날카로운 이제 칼날이 있기 때문에, 어, 안전사고에 좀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혼합기, 어, 고기나, 어, 채소 등을 이제 혼합하는 혼합기로서 주로 이제 소량의 식재료를 섞는 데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장비의 이제 급속한 동작과 멈춤 등은, 어, 변작, 멈춤 등의 이제 변작 주장은 가능한 한 좀 피해야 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반죽기, 어, 그래서 주로 이제 생밀가루를 이제 반죽하고자 할 때 이제 이용되는 이제 장비로서, 어, 채소나 생선, 어, 육류의 이제 혼합에도 이용되기도 합니다. 어, 기기가 이제 과열된 상태에서 계속적인 작동을 좀 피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자 껍질 어, 벗기는 기기인데, 이제 감자의 껍질을 이제 대량으로 제거하는 기기로 어, 감자에 이제 많은 양, 많은 경우 이제 무리하게 좀 투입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튀김기, 어, 각종 이제 튀김 요리를 하는데 이용되는 이제 기기입니다. 그래서 튀김 조리 시 이제 내용물의 이제 용량 이상으로 넣으면 안 되고, 이제 튀김 재료의 수분은 반드시 제거해야 되겠죠. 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고열에 의한 이제 기름의 이제 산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온도를 이제 적정선으로 좀 유지해서 사용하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류식 오븐, 어, 전기를 이용해서 이제 뜨거운 열을 발생시켜서 어, 이 열기로 이제 하는 이제 대류식 전기 오븐입니다. 그래서 단시간에 이제 음식을 익힐 수는 없지만 수분 증발로 인해서 어, 딱딱해지는 어, 단점은 좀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훈제기, 어, 육류나 이제 가금류 및 어, 생선을 이용해서 소세지나 햄을 만들 수 있도록 대량으로 훈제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훈제품에 따라서 이제 어, cold smoking, 그 다음에 hot smoking으로 이제 온도를 맞추어서 이제 훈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피 머신, 어, 그래서 커피 원두에 이제 분쇄해서 어, 추출까지 어, 작동되는 이제 최첨단 커피 기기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회로가 이제 뭐 내장돼 있고, 어, 거기에 이제 좀 충격을 주거나 어, 무리하게 사용하면 이제 안 됩니다. 다음 이제 토스터기, 어, 아침 식사 때 이제 대량으로 이제 빵을 구울 수 있는 그 회전식 어, 토스터기입니다. 그래서 어, 전열로 인해 이제 부식되는 열선을 좀 보호해야 오래 좀 어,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와플기, 어, 아침에 이제 제공되는 이제 와플을 굽는 이제 조리 기구고요. 음, 버터나 이제 오일을 바르고 사용하고, 단 사용 후에는 이제 반드시 주변을 깨끗하게 어, 정리해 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민치기, 어, 그래서 고기 등을 이제 혼합해서 어, 갈아내는 기기로 이제 기기의 이제 급속 가동이나 정지는 가능한 한 좀 피해야 하고, 사용 후에는 이제 어, 깔끔하게 내부까지 이제 청소를 해줘야겠죠. 그 외에 이제 utensil 기구는 뭐 캔 오프너도 있고, lemon squeezer, 그다음에 스케일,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Deep saucepan, 어, 그 다음에 potato peeler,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뭐 베이킹 스푼도 있고, 어, 스쿱도 있고, 프라이팬, 그 다음에 어, 많죠.
그래서 utensil 기물은 뭐 이런 이런 게 뭐 많이 있다. 그래서 이런 뭐 기물 관리 방법이나 그런.